어서 오십시오. 자, 오늘은 십일월 일일 수요일. 자, 십일월의 첫날입니다. 자, 오늘의 일자별. 예. 자, 전단 행사 기간 중, 자, 일자별은, 예, 특별히 더 많이 쌉니다. 자, 놓치지 마시고. 자, 몸에 좋은 가지 다섯 개 이천삼백 원. 흑생강이 일 킬로그램 육천구백 원. 알배기가 한 통에 이천삼백 원. 고당도 감귤 한 봉지 삼천구백 원. 골드키위가 여섯 개 한 팩에 칠천구백 원씩. 자, 완도산 활전복 한 팩에 만 이천구백 원. 자숙새우가 두 봉에 만 천구백 원. 자, 한돈 앞다리살 보쌈용 백 그램에 구백구십 원. 한돈 생등심 백 그램에 자, 천 원. 자, 한우 투뿔 양지국거리 백 그램에 사천구백 원. 자, 일자별은 예, 오늘만 더 많이 쌉니다. 자, 오늘 꼭 드려가세요. 자, 청과 코너. 바나나가 한 송에 천오백 원씩 드립니다. 자, 바나나 한 송에 천오백 원. 자, 좀 전박인데 달기는 엄청 답니다. 자, 오늘 싸게 드립니다. 자, 점배기 바나나 오늘 천오백 원씩. 자, 지금 드시기에 딱 좋습니다. 바나나 한 송에 천오백 원. 자, 몸에 좋고 맛있는 바나나. 자, 한 송에 천오백 원. 자, 대봉이 한 팩에 칠천구백 원. 자, 유기농 감귤 한 박스 만 삼천팔백 원씩. 자, 요거 한번 맛보고 사가세요. 진짜 쓰러집니다. 정말 맛있는 거. 자, 유기농 감귤. 자, 한 박스 만 삼천팔백 원. 자, 요것은 예, 완전 맛으로 추천합니다. 자, 유기농이라 몸에도 좋고 맛도 끝내주는 자, 유기농 감귤 탑프루트 감귤. 자, 만 삼천팔백 원. 자, 맛보고 사가세요. 자, 유기농 감귤 만 삼천팔백 원. 끝내줍니다. 자, 그린큐 한 팩에 오천구백 원이고요. 자, 제주에서 왔습니다. 제스프리 골드키위 여섯 개 한 팩 칠천구백 원. 자, 효돈 감귤은 한 박스 만 구천팔백 원. 서귀포 감귤 만 오천팔백 원. 자, 단감이 한 봉지 사천구백 원.
자, 샤인머스켓 이 킬로그램 만 이천팔백 원. 자, 오렌지는 한 봉지 구천구백 원입니다. 자, 한 봉지 여덟 개 구천구백 원. 연식 한 팩에 오천구백 원. 자, 귤이 거의 이 킬로그램입니다. 일 점 팔 킬로그램. 자, 삼천구백 원. 오늘 세일입니다. 샤인머스켓 한 송이 칠천구백 원. 사과대추 육천구백 원, 팔천구백 원. 골드파인이 육천구백 원. 자, 레몬이 한 팩에 사천구백 원씩. 자, 야채 코너입니다. 자, 일자별이죠. 가지가 다섯 개 이천삼백 원. 생강이 일 킬로그램 육천구백 원. 알배기가 한 통이 이천삼백 원. 자, 표고 한 봉지, 한 봉지 삼천구백 원. 자, 무가 천 원씩 되네. 자, 무가 천 원 한 박스는 구천구백 원. 배추가 한 박스, 자, 세 통 들었는데 구천구백 원. 망배추는 만 이천팔백 원. 자, 쪽파가 한 단에 이천오백 원. 자, 큰 단 사천구백 원. 자, 느타리 구백구십 원씩. 자, 느타리 시세가, 예, 구백 원, 천 원입니다. 자, 오늘 느타리 한 팩 구백구십 원. 세일. 새송이가, 자, 요것도 세일 많이 하는 겁니다. 자, 새송이가 천 원, 천백 원인데, 자, 오늘 천이백팔십 원씩 드리죠. 자, 미니 새송이 천 원. 자, 미니 새송이 천 원. 자, 요게, 예, 양도 많고, 맛도 좋고. 자, 뭐래도 맛있는 미니 새송이. 자, 한 봉지 천 원. 자, 청경채 천 원, 돌미나리 천 원. 자, 민들레 천 원, 유채나물 천 원. 자, 싸게 해드립니다. 자, 돌산가시 한 단에 삼천구백 원, 열무얼가리 이천구백 원. 자, 알타리가 삼천구백 원. 자, 아삭이 청양, 꽈리 한 봉지 천오백 원씩. 자, 포기상추 천오백 원. 자, 냉이가 한 봉지 이천 원. 자, 범똥은 백 그램에 이백구십 원씩. 자, 범똥이 백 그램에 이백구십 원. 요거 세일가입니다. 예, 범똥 백 그램에 이백구십 원. 자, 섬초가 들어왔네요. 백 그램에 육백구십 원씩. 섬초 백 그램에 육백구십 원. 자, 비름이 천오백 원, 깨순이 천오백 원, 취나물 천오백 원. 자, 유채나물이 천 원씩 되네. 자, 밤고구마 삼천구백 원, 호박고구마 사천구백 원. 자, 정육코너입니다. 하림 생닭 한 마리 육천구백 원씩. 자, 닭이 한 마리 육천구백 원. 자, 한우 육회 한 팩에 구천구백 원. 자, 요거 정말 맛있습니다.
자, 한우 육회 한 팩에 구천구백 원. 한우 투뿔 꽃등심 백 그램에 만 사천구백 원. 자, 입에서 녹죠. 예. 한우 투뿔 꽃등심 백 그램에 만 사천구백 원. 한우 차돌박이 투뿔 백 그램에 칠천오백 원. 자, 호주산 소불고기입니다. 백 그램에 이천오백 원씩. 자, 수입 대패 삼겹살 백 그램에 천이백 원. 수입 차돌박이는 백 그램에 사천구백 원. 자, 앞다리살 보쌈용 백 그램에 구백구십 원. 자, 보쌈용 놓치지 마세요. 자, 백 그램에 구백구십 원씩 싸게 드리네. 자, 한돈생 등심도, 자, 세일. 예, 백 그램에 천 원. 자, 카레 짜장, 예, 돈가스. 자, 할 게 많습니다. 자, 볶음밥, 예, 한우, 한돈 등심 백 그램에 천 원. 자, 등뼈 백 그램에 삼백오십 원씩이고요. 자, 고기 많이 붙었습니다. 자, 감자탕용 등뼈. 자, 백 그램에 삼백오십 원씩. 한우 투뿔 국거리가 백 그램에 사천구백 원. 자, 양념 소불고기 백 그램에 천팔백 원. 정말 맛있습니다. 자, 양념 소불고기 백 그램에 천팔백 원. 고추장 주물럭, 간장 주물럭. 예, 만들어 놓기가 바쁩니다. 자, 간장 주물럭, 고추장 주물럭 백 그램에 천백오십 원씩. 자, 양이 많습니다. 자, 맛있는 거. 자, 고추장 주물럭, 간장 주물럭 백 그램에 천백오십 원. 자, 우족 사골 좌뼈. 자, 싸게 드립니다. 자, 한우 우족 사골 좌뼈. 자, 싸게 싸게 드리고요. 자, 사골 곰탕은 한 병에 팔천구백 원. 자, 수산 코너입니다. 자, 수산 코너. 다 통영 생굴 한 봉지 팔천구백 원. 자, 참소라 일 킬로그램 이상. 자, 한 박스에 만 천구백 원. 자, 생물 낙지가 세 마리 만 이천 원. 생물 꽃게 일 킬로그램 만 삼천구백 원씩. 자, 삼치, 대구, 유가자미. 자, 만 천구백 원씩 드립니다. 자, 생물 삼치, 대구. 자, 만 천구백 원. 자, 생물 고등어 두 마리 구천구백 원. 자, 바지락 한 봉에 오천구백 원. 자, 자연산 바지락 한 봉지 오천구백 원. 자, 방아 바지락, 예, 봉지 작은 거 천칠백 원. 자, 전복 대짜 다섯 마리 만 구천팔백 원씩. 여섯 마리 만 삼천팔백 원. 자, 제주 은갈치가 한 마리 만 오천 원. 자, 갑오징어 회 만 이천구백 원씩. 자, 노르웨이 자반이 한 손에 구천구백 원. 자, 소라에 자, 홍어에 문어에 자, 한 접시에 구천구백 원씩 드립니다. 자, 구천구백 원. 자, 계란이 한 판에 오천구백팔십 원. 자, 계란이 한 판에 오천구백팔십 원. 자, 고칼슘 우유 구백 밀리리터. 자, 두 개 묶음 사천사백팔십 원. 자, 콘프로스트 콘프라이트 육백 그램이 삼천구백팔십 원씩. 자, 백설 식용유 일 점 팔 리터 육천구백팔십 원. 자, 햇반 열 개짜리가 구천구백 원이네요. 자, 전품목 골고루 다양하게. 자, 싸게 싸게 드립니다. 전단에, 예, 잘 나와 있죠. 자, 전단 보시면 돈 법니다. 자, 싸게 싸게 드립니다. 자, 계란 한 판에 오천구백팔십 원.